안녕하세요. 기초디자인 시간 줄이기 우니쌤입니다. 타임랩스 없이 편집하고 설명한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자세히 볼 수 있고 끝까지 설명을 듣다 보면 시험을 준비하는 미대 입시 수험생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영상 보시면서 시간 줄이기 꿀팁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개체 표현 영상은 질감 표현 과정입니다. 지난번 밑색 초벌 과정 영상에서 칫솔과 칫솔대 그리고 치약의 밝은 부분에 밑색과 초벌 과정을 다 진행을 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질감을 표현하는 묘사, 쉽게 말하면 물감으로 묘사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번 질감 표현 과정 영상에서도 밑색 초벌 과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꿀팁들 정리해드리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 지금 치약의 표면 부분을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치약 자체가 굉장히 매끈하고 걸쭉한 질감이기 때문에 물감 자체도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먼저 파란색을 칠해 놓고 지금 농도를 활용해서 물을 써서 풀고 있죠. 이처럼 질감에 맞춰서 농도의 활용을 좀 하다 보면 그 물체의 고유의 질감이 아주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 영상 보시면 먼저 파란색을 다 발라놓고 지금 물을 활용해서 기존에 있는 것들을 풀어내고 또 만지고 또 풀어내고 또 만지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묘사를 하고 있죠. 치약의 느낌이 완성이 될 때까지 파란색과 더 진한 부분들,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 두툼해서 돌아가는 부분들에 더 진한 지금 인디고 색깔을 사용을 했고요. 울트라마린 딥과. 그래서 더 진한 부분을 넣고 다시 그 부분을 또 만져주고, 그래서 치약 자체가 완성이 어느 정도 될 때까지 톤을 넣어주면서 질감 표현을 해줍니다. 첫 번째 꿀팁입니다. 치약 같은 매끄러운 질감을 표현할 때는 농도를 활용을 해서 물을 써서 풀어주고 다시 또 물감을 써주고 또 물을 써서 풀어주고 농도의 진행으로 묘사를 한다는 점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럼 잠시 묘사 영상 보시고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치약의 질감 표현이 어느 정도 끝이 났고요. 이제 칫솔모로 묘사를 넘어가 줍니다. 칫솔모는 처음 밑색 초벌 과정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칫솔모 한 올 한 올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붓을 세워서 얇게 표현을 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흰색 칫솔모 사이에 가운데 부분에 있는 하늘색 부분을 채색을 하면서 흰색 칫솔모와 대비감을 줍니다. 흰색 겉에 있는 흰색 칫솔모의 안쪽에 가운데 부분에 하늘색의 칫솔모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묘사를 한다기보다는 앞에 있는 흰색 칫솔모를 강조해주고자 속 안에 있는 어두운 파란색 느낌으로 대비감을 주며 채색을 진행을 합니다. 칫솔모의 묘사는 잠시 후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일단 칫솔모, 흰색 칫솔모의 안쪽에 있는 파란색 부분들을, 남은 부분들을 채색을 해서 흰색 칫솔모와 대비감을 줍니다. 이 채색이 다 되고 나면 지금 이제 영상 보시면 치약으로 다시 넘어가서 치약의 진한 부분들, 치약이 둥글둥글한 형태이기 때문에 둥그런 부분에 가장 진한 부분들에 다시 한번 물감을 쓰고 농도를 써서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치약의 덩어리를 만져줍니다. 뒤쪽에 남아있는 하늘색 칫솔모의 진한 부분들도 챙겨주고 있고요. 질감 표현 과정은 밑색과 초벌 과정하고 좀 다르게 이제 물감을 쓰는 상황이 많이 없게 채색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손이 가면 물감을 만들면 그 자리에 있는 부분은 거의 다 완성을 하고 끝낸다는 마음을 가지고 채색을 하게 되면 금방 빠른 시간 안에 완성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 꿀팁입니다. 질감 표현 과정에서는 물감을 한번 만들어서 무언가를 표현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면 바로 한 번에 완성작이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그려주고 넘어가기. 지금 영상을 보시면 투명한 칫솔대에 과감하게 블랙을 찍고 있죠. 저 부분은 칫솔대의 뒷부분이 비춰진 부분이라 투명 재질의 경계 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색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바로 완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블랙이든 어떤 물감이든 바로 활용을 해서 바로바로 완성의 느낌을 뽑아놔야 빠른 시간 안에 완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재질이든 어떤 물감이든 바로바로 한번 찍어서 써보시면 아마 빠른 시간에 될 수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제가 가르치는 제자들한테도 얘기를 해보면 막상 들을 때는 쉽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자신의 그림에다가 갑작스럽게 진한 색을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과감히 연습을 좀 많이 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서 잠시 보시면 지금 진하게 형태의 면을 그었던 부분들을 물을 써서 자연스럽게 칫솔대의 표면에 붙이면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는 순서를 보시면 제일 처음에 제가 치약을 묘사를 했고 지금은 칫솔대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질감 표현을 할 때도 순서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톤이 많이 필요로 하고 가장 앞부분 혹은 상황에 따라는 다르겠지만 자신이 가장 잘 이쁘게 표현을 해야 되는 부분을 먼저 항상 채색을 해주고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세 번째 꿀팁이네요. 질감 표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먼저 진행을 하고 나머지 순차적으로 진행하기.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치약을 어느 정도 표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칫솔대, 그리고 칫솔모 이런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순서가 중요한 이유는 딱히 평소에 그냥 그리는 그림 같은 경우는 편안한 상태로 그림을 그려서 진행을 하면 되는데, 먼저 제일 중요한 부분을 그려야 하는 건 시간 때문입니다. 만약에 어느 중요한 부분을 먼저 그려서 표현을 하다가 남은 시간이 10분이나 얼마 안 남은 상황이 된다면 나머지는 대충 그리더라도 중요한 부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림이 크게 망가질 일은 없겠죠. 하지만 반대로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그림을 그려놨다가 마지막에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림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빨리 그려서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먼저 중요한 부분을 그리는 습관을 들여서 자신의 실력을 시험이어도 급하게 하지 말고 가감없이 발휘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다시 영상을 보시면 칫솔대의 농도 부분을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칫솔모가 박혀서 들어가서 비춰진 부분들의 톤을 내면서 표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영상 다시 좀 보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칫솔모가 투명대 속에 들어가서 비춰진 부분을 어느 정도 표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보시면 칫솔대에 칫솔모가 가장 들어간 부분, 가장 앞쪽 부분은 진하게 어느 정도 톤을 넣어서 표현을 하고, 뒤쪽으로 갈수록 손이 빨라지면서 대충 하고 있죠. 지금 질감 표현의 가장 묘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완급 조절이죠. 완급 조절은 질감 표현 과정뿐만 아니라 모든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핵심만 그려주고 중요한 부분만 잘 그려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져주거나 공간에 의해서 혹은 거리에 의해서 혹은 구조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숨고 없어지고 하는 표현을 모두 다 완급 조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중요한 부분들을 잘 그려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그런 척, 있는 척 해주는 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야 넓은 도화지에 많은 물체를 그려도 필요한 부분만 그림을 그려주고 나머지는 톤이나 정리로만 마무리를 지어주면 멀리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완성된 느낌이 생깁니다. 네 번째 꿀팁이네요. 어느 부분을 어떤 질감을 표현을 하던 완급을 조절해서 채색을 하기. 완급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칫솔대에서 칫솔목, 대와 칫솔모가 붙어 있는 부분이 만나는 지점을 제가 어느 정도 표현을 했고요. 치약은 칫솔모와 닿는 보이는 부분을 가장 진한 파란색을 넣어놨고, 지금 다시 방금 말씀드렸던 칫솔대의 목 부분을 표현을 하고 있죠. 이처럼 표현을 하는 부분만 어느 정도 해주고 나머지는 빠르게 톤만 집어넣고 있는 척만 해준다면 시간이 엄청 효율적으로 시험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완급을 잘 하려면 당연히 많은 그림을 그려보고 많은 시험을 쳐봐야겠죠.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눈에 익어집니다. 그때까지 좀 다양하게 많은 그림들 그려봤으면 좋겠고요. 지금 영상에서처럼 칫솔모가 칫솔대 속으로 들어간 부분 중에 앞부분들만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조금 보시고 잠시 후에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칫솔모를 질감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칫솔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이나 돌아가는 쪽에 있는 칫솔모보다는 지금 앞에 있는 가장 앞쪽에 있는 칫솔모 위주로 질감 표현을 해줍니다. 칫솔모 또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네 번째 꿀팁, 완급에 관계돼서 그림을 진행을 하고 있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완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림을 잘 보시면 칫솔모도 앞에 있는 부분들 먼저 신경을 쓰고, 손의 속도도 중요한 부분 그릴 때는 천천히, 나머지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만들 때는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죠. 손의 속도부터 물감의 진하기, 표현하는 자리 모두가 다 완급의 요소들이니까 아주 중요한 네 번째 꿀팁 꼭 기억해 주시고요. 완급을 활용한 칫솔모 표현 잠시 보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칫솔모에 이제 크게 봤을 때 칫솔모에 어둠이 지는 뒤쪽 부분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채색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처럼 완급을 활용해서 그림을 크게 보고 하나하나 그릴 것이 아니라 큰 면으로 보고 묶어서 같이 그리게 되면 또 빠른 시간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채색을 할 수 있고요. 파란색 부분의 고유색이 강하기 때문에 칫솔모에 조금 진한 부분이 들어가더라도 치약의 진한 부분이 훨씬 더 대비감이 좋아서 흰색 칫솔은 흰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지금 칫솔모 안쪽에 있는 파란 부분을 다시 한번 어둡게 눌러줘서 대비를 주고 있고요. 어느새 질감 표현 과정 영상이 거의 다 끝이 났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질감 표현 과정에서 네 가지 중요한 꿀팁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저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인 세부 묘사와 완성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 stopping me now. I'm gonna skip.